안녕하세요, 동동입니다. 오늘의 게이트는 맨날 똑같고, 오늘의 게이트는
왜 맨날 똑같아요?
네, 그러겠죠.
친구가 없어.
친구 올 때 그럴 건데.
까톡 왔잖아, 동훈아.
그거 딴 사람이야. 안 돼!
뭐라는다.
잠깐만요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자꾸 터치한다고 죽었어요. 자꾸. 어디? 레벨 들어갔네. 쉬움? 굼벵이차 해야 되는데, 원래. 굼벵이차나 필요한데. 에이구, 이거 죽어. 오늘은 레벨을 할 거예요. 오늘은 레벨을 해야겠어. 그 전에 차를 뽑읍시다. 에픽 나와라, 에픽 나와라, 나왔다. 라이더? 라이더라고 왜 나오지? 3! 3렙. 제가 레벨 잘 못해요. <laughs> 제가 라이더를 레벨을 제일 못하거든요. 안 돼요. 이렇게 해서 10개 먹을 수 있겠냐? 옛날 레벨 진짜 잘했는데. 통과. 통과했고요. 쉬워 보이는 거 나왔다. 근데 이것도 알고 보면 어려운 거? 라이더는 다 어렵구나. 라이더는 다 어렵. 라이더는 다 어렵네. 이건 얇으니까
이진기영래.
안 돼요. 이게 얇으니까 잘 가야 되는데. 음이 왜 꺼졌지? <laughs> 음이 꺼질 때가 있더라고요. 이것도 버그인가 궁금하다.
아, 쓱, 쓱, 쓱. 밍모 유튜브에서 굼벵이가 좋다 나오더라고요. 이건 한글판이니까 여전히다. 아, 내가 예전에도 말했나? 아, 2레벨 안 되겠죠? 2레벨 안 되겠어? 6레벨로. 휴. 어? 아니구나. 흉. 응? 어, 알겠다. 감 잡았다, 조금. 그래, 방금 전에 쏙 튀어나온 거 실화? 튀어나온 거 시. 아, 까비. <laughs> 이것도 잘 있어야 되구나. 헛? 아니, 라이더 제작자. 왜 이러십니까? 아니, 이것도 안 돼. 아니, 이것도 안 되겠어요. 7레벨밖에 없네. 뭐, 쉬운 거다, 조금. 이번 건 2개 받았고. 이것도 돈 주는 건가? 아이고, 나와 나의 대결 돈 주나? 거의. 근데 사람들이 안 따라와. 버그 같아, 버그. 어, 온다, 온다. 내가 먼저 갈 거지롱. 주구나? 레벨 2. 별 주긴 주네, 그래도. 오늘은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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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뒤로 빠져서 한 번에 그 굼벵이 자동차를 얻는 걸로 목표를 합시다.
절을 하면 할수록 눈가가 촉촉해지는 사람도 만날 수 있습니다.
응? 안녕, 친구야. 죽여버렸네. 죽어. 내가 먼저 갈 거다.
걸렸어. 뭔가를 맞춰갈까? 보통 열렸대. 여기? 9레벨요? 9레벨 쉬운데요.
송희 씨에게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존재가 있습니다.
제가 옛날 때니 9레벨 생각보다 쉬운데 저한텐 지금은 어렵습니다.
딸인데요. 저희 딸
에, 대포. 대포라고. 호이자, 호이자.
큰 별이 같이 있었으면 좋겠는데
안 돼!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혼자 더 이상 있을 수가 없으니까 누군가 항상 돌봐줘야 되니까.
이제 진짜 딱 한 번만.
딸을 만나는 일이 송희 씨의 가장 큰 행복입니다.
이렇게 돌아가려고 지금
저기요? 스고이에스네, 바이.
알거든요.
10레벨?
혼자
아, 이거 쉽죠?
자기를 돌볼 수 없다는 것도 힘든데 거기에 또
응?
멍이
타이밍이 중요한 게임. 라이더, 라이더, 허이.
할 수 있는 방법이
<laughs> 갈갈이 돼버리기. 갈갈이 돼버렸다. 가자! 설마 이거 마지막 단계에 도넛 그런 거 없지? 아, 3단 갈갈이.
또 딸과 같은 가슴을
너무 어려운 것.
송희 씨는
가자는 뻥이고, 관통을 뚫어버렸네. 관 때문이야. 관 때문이야.
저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성찬대가 어떤 건지 그것도 모르고 그냥
아니. <laughs>
근데 그
아, 이건 타이밍 너무 좀 그런데요.
업장이 물처럼
마지막 단계 좀 쉽던데.
보인다는
아니, 이걸 어떻게 하라고요. 보통이네.
이런 말씀을 하시고 내 업장이 지금
11단계.
물처럼 저를 이렇게 타고 내리면서
올라갈 때, 올라갈 때.
헤어지는 저는 내 자신을 내가 세상을
하하하하.
느끼는 감정들을
저를 오래 보다 보면 가슴 한복판에 맑은 호수가 만들어진다.
<laughs> 아이고, 잘 가야 돼.
불편하게 했던 원망과 불안, 기대와 그리움이 그 호수에 잠겨
아, 이건 그래도 한번 가보자. <laughs> 자살. 이건 그래도 한 번만, 제발, 제발, 제발. 운빨아, 믿는다. 이건 운빨이 아니고. 야, 계속. 운빨이 나를 안 도와줬어. 아, 뭐예요?
그냥 그걸로 봤습니다.
차차.
몸을 무겁게 하려 보니
아, 뭐야, 이것도. 라이드 참 이상하죠? 이거 다 안 되면 나 망한 건데.
이제부터
아, 나 이건 좀 쉬워. 이건 좀 쉬워. 따다다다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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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속도를 좀 올려야 되네. 응? 안 닿았는데. 닿았나? 잘못 본 건가?
깊어가는 새벽, 상선배를 기다리는 사람들의 열광과
누가? 저 3,100이. 3,000번 전하는 거야.
무릎을 굽히지 않고 여기서 시간을
8번
한 개라도 맞긴 해야 돼.
몸을 낮추면서 마음을 다독이며 몸을 세우면서 다시 버티는 생각입니다.
3,000번 왜 저래? 그러니까 몸을 낮추면서 이거는 엄마 제 고등학교 다닐 때 허리 부러진 거야.
그렇게 수없이 몸을 낮추고 하다 보면 어느새
쉽구만.
정도가 있잖아.
새벽이 실패도 다시 일어나
아, 이거 어렵던데. 잠깐만.
끝내 목적지에 도착합니다.
에헤헤. 이렇게 하다가 가속도 높여! 이렇게 하고 한 바퀴. 아이고. 아, 이거 자세를 좀 꼭 해야 되네. 아, 잠깐만, 이건 아닌데. 정통. 아이고, 요즘에 참 라이더 어렵네. 자세.
바로 그 전날 종숙이 하나온.
네, 끝내겠습니다. 바이.